있나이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표적을 대라고 사람들이 추궁한 적이 있습니다. 기억하시죠? 그때 주님은 악하고 음란한 세대만이 표적을 구한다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 세대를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세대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도대체 살아나신 표적이 뭐냐? 증거를 대라고 요구하는 세대가 우리 세대입니다. 마찬가지로 악하고 음란한 세대예요. 그때 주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세대에게는 오로지 몇 가지 표적만 주어질 것이라? 한 가지 표적. 한 가지 표적만 주어질 것이라. 그 표적이 뭐였습니까, 여러분? 요나의 표적이었죠. 요나가 밤낮 사흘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을 땅속에 있으리라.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입증할 최상의 표적, 부정할 수 없는 표적은 죽음으로부터 삼 일 후에 일어날 그의 무엇이라는 겁니까? 부활이라는 것이라 말씀하신 거죠. 주님은 이 부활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누누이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그는 죽음에 대해 본격적으로 말씀하시기 시작했어요. 마태복음에 잘 나와 있죠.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기움에 저희가 죽이기로 결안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능욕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하리니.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말씀 안 하신 게 아니에요. 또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으로 제자들을 데리고 가서는 그곳에서 자신이 누군지에 대한 테스트를, 질문을 하셨습니다. 거기서 베드로는 자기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지성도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바로 그 고백의 한마디, 그 한마디가 우리 인생의 모든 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그 고백이 우리를 죽음에서 무엇으로 일으킨다는 것이요? 부활로 일으킬 수 있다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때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그러니까 주님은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가르치시기 전에 그들에게서 부활을 일으켜낼 그 해답을 먼저 그들의 입을 통해서 이끌어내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야 그 고백을 들으시고 나서야 자신의 죽음에 대해 이야기했다는 것이에요. 죽음의 문제 이미 그들의 입을 통해 해답을 먼저 주셨다는 것이에요.
또한 제자들에게 이 부활에 대해 살짝 언급하셨다고 합니까? 아니면은 가르치셨다고 합니까? 단순 언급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부활할 것을 분명히 교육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며칠 날에 살아날 것을요? 삼 일 날에 살아나야 할 것이라. 왜 내가 살아나야 할 것이라. 다 가르쳐 교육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정작 부활절 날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는데 제자들은 처음에 기뻐한 것이 아니라 무서워했다 했습니다. 벌벌 떨었다 했어요. 예수님을 보게, 보는 게 아니라 무엇을 보는 거라 생각했다 했습니까? 유령, 귀신을 보는 거라 생각했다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나를 와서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나를 만져보라. 나는 육이다. 육이 있다. 그래도 못 믿자. 만져보는데도 또 못 믿어요. 여기 혹시 먹을 것이 없냐 하시고 그럴 때 그들이 불로 구운 생선 한 토막과 꿀즙을 좀 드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서 일부러 드신 거예요. 배고파서 드신 게 아니에요. 먹는 행위를 보여줌으로써 나는 뭐가 아니다. 유령이 아니다. 영이 아니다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 잡수시고 났는데도 이것도 안 되겠나 싶었는지 이제는 제자들을 데리고 그때부터 다시 가르치시기를 시작했답니다. 성경 공부를 시작했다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잘 나와 있죠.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이에 저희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야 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한참을 가르치셨을 거예요. 여러분 또 이것뿐만 아니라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주님이 물었던 거 기억하십니까? 왜 너희들이 이렇게 슬픈 기색이냐, 슬픈 얼굴이냐, 슬픈 인상이냐? 그때 제자들이 말했죠. 아니 당신 혼자서 이 예루살렘에 오신 외지 사람입니까? 온 성이 시끄럽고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데 얼마 전에 일어난 일을 어찌 당신만 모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때 능청스럽게 대답했죠. 무슨 일인데 그래? 그러면서 그들은 이제까지 예수라는 사람이 얼마나 좋은 일들을 많이 하셨는지를 이야기하고, 그들은 이 예수가 이스라엘에 일어난 그 위대한 선지자이고 우리 백성을 구원할 그분이라 믿었는데 대제사장들과 지도자들에 의해서 며칠 전 허무하게 죽임을 당했다.
그가 말한 삼 일째가 오늘 되었는데 아침에 우리 중에 여인들이 어떤 여인들이 천사를 봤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가 부활했다고도 하긴 했는데 그건 좀 내가 믿기 힘들고 우리는 그래서 여전히 슬프다. 이렇게 뭐라고 뭐라고 하니까 주님이 여러분 그때 그들에게 하신 말씀 기억합니까? 에라이 이 바보 천치들아. 주님이 그들 보고 바보 천치라고 하셨어요. 이 바보들아. 선지자들이 말한 이 모든 것을 더디 믿는 이 바보들아. 꾸중하셨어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한테 바보라고 잘 말씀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잘 안 하시죠. 하지만 해야 할 때가 있다면 정말로 우리가 뭐이기 때문일 것이라? 바보이기 때문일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보고는 형제 자매한테 서로 바보라 말하지 말라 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바보가 바보한테 바보라 하면 되겠냐 이거예요. 그런데 주님의 입장에서 보면 우린 정말 바보처럼 보였을 겁니다. 도대체 제자들에게 몇 번을 말씀하셨습니까? 며칠째 내가 부활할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까? 삼 일째. 그리고 오늘 이 삼 일째 아침에 누구도 보고 왔다고 했어요. 여인들도 보고 왔다고 했잖아요. 제자들도 빈 무덤을 봤잖아요. 여인들의 증언도 있겠다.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글도 있겠다. 거기다 주님이 살아계실 때 도대체 몇 번을 반복해서 이야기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기까지 했냐 이겁니다. 그러니 주님의 입에서 무슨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다. 바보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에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그리고 그 길에서 그들과 걸으시면서 그때부터 주님은 또 성경 공부를 시켜주셨다 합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자세히 설명하신 성경 공부 타임이 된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보고 나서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특이하게도 안 보고도 믿을 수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깨달아서 믿을 때 정말 강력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제자들은 안 보고는 절대 못 믿고 보고도 못 믿고 결국 어떻게 해서 믿게 해주신 겁니까? 성경을 이해시켜 깨달아서 믿게 해주셨다 이것이. 살아나신 예수님이 바로 앞에 있는데도 안 믿어지고 보지도 못하니까 성경 공부를 시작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쩌면 예수님을 남겨주신 것이 아니라 성경의 기록을 남겨주셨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부자에게 말했죠. 설령 너가 이 지옥에서 살아 돌아가 네 친족들에게 회개하라 외친다 하더라도 그들이 너를 믿겠다, 안 믿겠다? 안 믿겠다. 모세와 선지자와 그 기록들이 있으니 그것을 믿지 못하면 너가 죽었다 살아나도 돌아가도 아무 소용없을 것이다. 정말 그 이야기대로 오늘 주님이 살아 돌아왔는데도 제자들까지 못 믿는다면은 하물며 안 믿는 자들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쉽게 믿겠냐 이거예요. 사람으로서 부활을 믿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하신 일이 무엇이다? 성경의 기록으로 그에 관해 적혀 있는 모든 예언들을 하나하나씩 보여주시면서 깨닫게 해주신 것이다 이것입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했을까요, 여러분? 창세기서부터 시작했겠죠. 일 장부터 나타난 자신에 대해 보여주셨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서에 이런 말이 있죠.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바로 그 성부, 성자, 성령 중 성자 아들이 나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우리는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사단의 머리를 깨부술 여인의 씨가 날 것이다 말씀하신 것이 그것이 바로 나인 것이다 말씀하셨을까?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어 숨어 있었을 때 그 부끄러움을 감추기 위해서 희생당한 첫 번째 창조물이 바로 나를 가르쳐 보여준 것이다. 이것도 말씀해 주셨을까? 우린 궁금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삭이 아버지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그 산에 올라가 보니까 불도 있고 나무도 있고 제사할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데 무엇이 없냐? 희생할 어린 양이 어디 있나이까 물었습니다. 그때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누가? 하나님이 자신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그래서 그것을 뭐라고 했다고요? 여호와 이레라고 했어요. 여호와께서 자신을 위한 양을 준비하실 것이다. 거기 모리아 산에서 선포한 하나님 어린 양의 예언이 오늘 나를 통해 바로 이 같은 산, 이 예루살렘 산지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내가 바로 그 어린 양이다 말씀하셨을까? 우리 궁금해할 수도 있는 겁니다. 출애굽의 이야기로 들어가서는 애굽에 내린 몇 가지 재앙이 있습니까? 열 가지 재앙을 말씀하시면서 바로 그 열 번째 재앙을 피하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어린 양의 피를 흘려 문설주에 바르게 하셨죠. 분명 하나님이 어디 어디에 바르라고 하셨습니까? 문틀, 곧 위틀과 양쪽 문틀에 어린 양을 반드시 바르라 하셨는데 여러분, 그 피 묻은 곳을 이으면 내가 달린 십자가의 모양이 되고 너희가 들어갈 양의 문이 되기 위해 내 양팔에서 내 머리에서 흘린 핏자국이 된 것이다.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내가 죽어야 할 죽음을 말한 것이었다. 이런 것을 가르쳐 주셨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레위기에서는 속죄제가 어떻게 드려진지를 보여주면서 흘려진 피가 제단에 뿌려지는 것이 나의 피가 너의 무엇을 위해서 뿌려진 것이다. 죄 씻음을 위해서 뿌려진 것이다. 민수기로 넘어가서는 이스라엘이 불뱀에 쏘여서 다 죽어가고 있었을 때 그들이 살기 위해 바라봐야 했던 것은 나무 위에 올려진 저주받은 형상이었는데 너희를 위해 대신 저주받아 죽어야 했던 그게 바로 나의 모습이었던 것이다. 또 이스라엘이 목말라 헤매고 있었을 때 막대기를 쳐서 쪼개어 생명수를 내어준 그 반석이 바로 쪼개진 고난받은 나의 몸이었다. 이렇게 말씀해 줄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십육 장을 보여주시면서 죽음 가운데서도 내 육체는 안전히 거하였고 내 영혼이 음부에 버림당하지 않게 하셨으니 이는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이라는 말이 바로 나를 두고 한 말이었다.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또 다윗의 시편 이십이 편을 보여주시면서 다윗이 고백한 처절한 시가 있죠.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나를 보는 자는 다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삐죽거리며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저가 여호와를 믿고 의탁하니 여호와가 저를 구원하실 것이라. 저를 기뻐하니 하나님이 건져주실 것이라. 이렇게 죽어가는 주의 종을 비웃은 것이 나를 두고 한 말씀이다. 설명했을까? 개들이 나를 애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어디와 어디를 찔렀다? 손과 발을 찔렀나이다. 이것이 나의 두 손과 두 발에 못 박혔던 못자국을 두고 한 말이다. 내 겉옷을 나누며 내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이것이 바로 나의 죽음 앞에서 나의 겉옷과 속옷을 훔쳐서 나눈 저 저들을 두고 한 말이다. 이사야서로 제자들을 데리고 가서는 내가 바로 선지자가 예언한 그 임마누엘이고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하늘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이자가 나인 것이다. 설명해 주셨을까? 이사야 오십이 장에 이르러서는 그 얼굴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 모양이 인생보다 상하였으므로 무리가 그를 보고 놀랐으니 하신 그 말씀이 자신의 온몸이 피범벅이 되어 고통당한 모습을 이야기한 것이었다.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셨을까? 후에는 열방을 그가 놀랄 것이며 열화는 그를 인하여 입을 봉하게 되리니 이것이 나의 부활로 인해 세상을 깜짝 놀래키고 침묵시키는 그 말씀인 것 설명해 주셨을까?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실어버린 바 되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는 자 같아 멸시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이것이 바로 나에 대한 기록인 것이다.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이것이 내가 고난받을 때 아무 말이 없던 나를 두고 한 말이다. 그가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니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산자의 땅에서 끊어짐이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을 인함이라 했으리라. 자신의 그 고난이 내 백성의 허물 곧 죄를 용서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아무도 알지 못한 현실을 이 말씀이 이미 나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이다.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셨은즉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내가 고난당하고 죽은 것이 사실 하나님 아버지의 미쁘신 뜻이었고 내 영혼을 너희 죄를 씻기는 속건제물로 삼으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계획이었던 것이다. 내가 오늘 아버지의 뜻을 성취하였다. 이것을 말한 것이다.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었음이라. 그러나 실상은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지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내가 십자가상에 달려서 고통당하며 죽어갈 때도 너희를 위해 기도한 것, 나를 정죄하는 그 앞에 있던 자들을 위해 기도한 것을 가리켜 이 말씀이 기록한 것이다. 너희를 살리기 위해 나의 영혼을 스스로 버려 범죄자 취급당한 것을 이 말씀이 이미 기록했던 것이다. 다니엘 선지자가 예언하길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하리라는 명령이 나간 후로 사백팔십 년 후에 메시아가 살아있는 땅에서 끊길 것이라 이야기한 것이 또 나에 관한 것이라. 선지자 아모스가 기록하길 유일한 아들 독자의 죽음이 있는 그날에 내가 해로 대낮에 지게 하리라 하신 말씀이 자신이 죽은 날 빛을 잃은 해를 이야기한 것이라. 요나 선지자가 삼 일 낮과 밤을 고래의 뱃속에 있었던 것이 내가 땅속에 있어 삼 일을 있어야 했던 것을 미리 말한 것이라. 미가 선지자가 예언하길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자는 영원히 존재하신 자니 그렇게 말한 그이가 바로 나였던 것이다. 나훔 선지자가 예언한 아름다운 소식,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하신 말씀이 나를 가리켜 한 말이다. 하박국 선지자가 예언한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앞서 나오는 자, 기름 부은 자가 바로 나라는 것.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하길 은 삼십 냥에 팔릴 자가 바로 나라는 것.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시어서 무엇을 타고 오시나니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나니 그 왕이 바로 나였던 것이다.
구약의 선지자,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서에 이르러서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그의 날개 아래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이것이 나를 가르쳐 나의 부활을 가르쳐 이야기한 것이라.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성경의 하나하나의 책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가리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성경을 하나하나씩 보여주시면서 그날 깨닫게 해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은 우연이나 우발적 사고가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창세 때부터 수천 년 동안 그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였고 기록하셨던 예상되었던 현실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가 아주 오래전에 여러분이 이 한국 땅에 태어나 누구의 아들로 누구의 딸로 자라나고 지금 코로나 시절을 거쳐서 이천이십삼 년 양산 물금에서 살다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 다 말해 주었다면은 여러분 그 누군가가 말한 다른 것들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믿을 수 있죠. 하나님이 예수에 관해 말씀하신 모든 것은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어졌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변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는 말씀의 불변성과 그가 세상에 행사하시는 강력한 주권 통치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일생과 죽음은 하나님이 이 세상에 행하신 가장 뚜렷한 그의 주권의 증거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의 뜻은 세상의 강력한 지도자들이나 어떤 집단에 의해 좌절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보이지 않는 정사나 마귀와 세상의 신들에 의해서도 중단될 수 없다는 것이고 그의 인간을 위한 구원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보여주시는 가장 강력한 증거라는 겁니다. 수천 년에 걸쳐 말씀해 오신 그의 구원의 계획을 수천 년 동안 그것을 막아보려고 한 모든 사람들, 악마들, 악한 세력들의 계교와 노력에도 결국은 어떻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성취되었다는 것이. 세상 죄를 구속하기 위해 죽으시는 하나님 아들의 이야기는, 그의 부활의 이야기는 이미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시작된, 시작하신 약속이고 이제는 그 약속에 우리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이야기를 믿음으로 붙드는 우리는 오늘 세상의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주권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 섭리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거스를 수 없는 죽음의 현실이 주님의 주권으로 거스릴 수 있는 우리 부활의 현실로 바뀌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책은 창세기부터 마지막 계시록까지 나사렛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하기 위해 쓰여진 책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성경의 유일한 존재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 그 주장이 사실로 확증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자 영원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어떤 다른 많은 표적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 부활, 이 부활절이 하나님이 필요했던 단 하나의 그 표적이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표적은 없으니 오로지 요나의 표적, 부활의 표적뿐이라 하셨어요. 그럼 우리는 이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 이런 방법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로 믿게 하시는지, 왜 단순히 하나님은 당장 지금 하늘에서 불을 떨어뜨려 주시든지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짠 하고 등장시켜 주셔서 내가 예수다 나를 믿어라 이렇게 보여주시지 않고 이런 오랜 기간과 오랜 수고와 오랜 인내를 통해 이뤄낸 계획의 스토리와 그 실현을 통해서 우리로 믿게 하시는지 이제는 여러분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꺾이지 않는 완악한 마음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완악함과 반역된 마음에 하나님의 진정성과 그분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는 깨달음이 올 수 있는 유일한 방안은 바로 하나님의 계획은 미리 알려진 바 되었고 예고되어졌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힘써오신 하나님의 세심하고 위대한 능력의 배려를 끊임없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하나씩 하나씩 또 새롭게 또 새롭게 그렇게 보여주시는 것을 가장 선하게 여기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큰 쓰나미에 바위가 깎이겠습니까? 아니면 끊임없이 밀려오는 잔잔한 파도에 깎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수많은 은혜의 계획과 말씀이 그 물결이 되어서 우리의 단단한 마음을 치고 또 칠 때 그 단단한 부분들이 결국 마모되고 깨어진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돌 같은 심장을 새 심장으로 바꾸시기 위한 주님의 배려의 방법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완악한 마음에 오로지 사랑과 인내로서 승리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에요. 쉬운 편법으로 한 번에 이뤄내시는 분이 아니라 옳고 공의로운 방법으로 수십 번이고 수천 번이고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의 물결을 오늘도 우리를 향해 보내시어 우리로 꺾이고 깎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이 돌덩이 같은 마음이 벗겨지고 쪼개질 때까지 예수님이 말씀으로 들려주신 그 하나하나의 말씀의 은혜가 있었어요, 제자들에게요. 그 은혜에 계속되는 부딪힘에 제자들의 돌덩이 같은 마음이 깎이면서 그들에게 믿음이 들어가기 시작했던 겁니다.
부활의 메시지는 여러분 간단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용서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고 그의 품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하신다는 것이고 살아나신 예수가 그 증거이고 그래서 그를 죽게도 하셨고 또 그래서 그를 살아나게도 하신 것입니다. 그의 죽음으로 내 죄가 하나님 앞에 죽은 바 되었고 그의 부활하심으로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이에요. 그 약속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약속은 믿어도 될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모든 좋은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의 무엇으로 증명된다? 부활로 증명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이 어떻다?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 불쌍한 자리라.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는 것도 헛되고 우리는 모든 인생 가운데 더욱더 불쌍할 것이라 이것입니다. 하지만 부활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계속 기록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아멘. 오늘 우리 주님이 살아나셨기에 살아나신 주님을 믿는 여러분도 살아날 것입니다. 하루 이틀 더 사는 게 아니라 영원히 지금의 이 불완전한 모습으로 아니라 완전히 온전하게 되어진 모습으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이제까지 그가 하신 모든 말씀이 사실로 다 드러난 과거라면 우리에 관해 하신 모든 남아있는 말씀도 이루어질 사실임을 우리는 믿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의 한마디의 예언도 한마디의 말씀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수많은 말씀의 기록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미 예고하였고 우리에게 부정할 수 없는 증거로 남겨진 바 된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깨달으시고 주님의 약속은 변치 않음 감사드립시다. 주님의 통치는 영원함에 우리가 또 감사드리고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영원한 부활을 소망하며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이 시간 고백하는 기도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